주기도문 내용 가운데 우리라는 단어가 참 큰 의미가 있는데 이것을 이해 못해서 주기도문으로 어, 나를 위한 기도, 또 남을 위한 중보기도, 또 남을 보호하는 기도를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우리라는 단어가 들어있는 이유가 너만을 위해 기도하지도 말고 이 기도문으로 남을 위해서도 기도하라 해서 우리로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예배 때는 우리라고 기도하는 게 좋은데 일상생활 속에서 나홀로 기도할 때는 이것을 나라는 주체로 기도하는 것과 또 음, 남의 이름을 넣어서 어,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나를 주체로 하는 기도문과 또 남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기도문으로 두 가지를 나눠서 알려, 어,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주기도문을 가지고 어, 나를 적용하고 또 남을 적용해서 어, 큰 어, 도움을 받기를 어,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선은 나라는 주체로 어, 기도문을 바꿔볼게요. 이것을 하지 못하면 사실은 우리는 우리라는 기도, 우리라는 단어로 계속 기도를 하게 되면 막연한 기도가 되거든요. 막연한. 우리라는 범위가 어디까지인가요? 사실 막연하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막연하면 안 됩니다. 나면 나고, 철수면 철수고, 목사님이면 목사님이고, 또는 A 집사면 A 집사가 돼야 되지. 우리라는, 우리로 묶어서 그렇게 막연하게 기도하게 되면 참 막연합니다. 그래서 공예배 때는 우리라는 말이 맞지만, 왜냐하면 이곳에 모인 모두가 우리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 교회 공동체. 그러나 나홀로 기도할 때는 우리라는 어, 단어가 사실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선은 첫 번째로 나를 적용해서 나를 주체로 이 주기도문을 한번 적용해 볼게요. 그래서 어, 이 기도문은 아침에 일어날 때, 또 주무실 때, 삶 가운데 힘들 때 꼭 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사실 이것을 어, 나라가 내게 임하옵시며 하면 좋습니다. 나라가 내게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땅에서도 있는데 이거를 내게로 바꾸면 좋을 것 같아요. 내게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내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내가 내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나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나를 시험에, 이게 사, 어, 사실 시험이 아니라 유혹이라서 바꾸겠습니다. 나를 유혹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또는 악한 자에게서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악한 자에게서 구하옵소서. 이 헬라어 사본에 이 악한 자가 단수로 되어 있는데 사실 사탄이거든요. 그래서 어, 사탄에게서 구하옵소서 또는 악한 자에게서 구하옵소서 또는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 이것은 제가 지금 한 기도문은 내가 주체가 된 기도예요. 이번에는 이번에는요, 우리 교회에 철수라는, 철수라는 형제가 있는데 그 철수라는 형제를 위해서 한번 기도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남을 위한 중보기도용으로 이 주기도문을 쓰는 거죠. 다시 한번 돌아가 볼까요? 하늘에 계신 철수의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철수에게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철수에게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철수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철수가 철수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철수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철수를 유혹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한 자에게서 또는 악에서 또는 사탄에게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식구들, 어, 마지막 달하고 참 시끄럽고 뭐 백신이, 백신을 맞으면 뭐 위태롭다라는 엉뚱한 얘기가 또 나오고 참 가짜 산, 가짜 교사들도 많고 가짜 목회자들도 많고 참 혼란한 시대입니다. 또 코로나 때문에 예배도 제대로 드리지 못하는, 그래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사실 온라인 예배가 참 많이 우리 신앙을 무너뜨리거든요. 심지어는 이재철 목사님께서 온라인 예배를, 온라인 예배라는 대표를 쏘셨다라고 하셨는데 어, 참 지혜롭지 못한 얘기 같고요. 어, 전광훈 목사님을 뭐 사사라고 얘기한 우리 김진홍 목사님도 계시는데 정말 어, 이 땅에 스승돼야 될 영적 교사가 돼, 돼, 돼야 될 그런 분들이 이런 어, 그릇된 말씀을 하심으로 인해서 교계는 점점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성령의, 성령 안에서 성령의 이끌림을 받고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어, 성령의, 성령의 충만을 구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악한 영에게 지배를 당하는 그런 일들이 많은데 어, 여러분들 깨어있기 바라고 우리조차도 악한 영한테 유혹이 돼서 내 생각과 나의 삶이 지배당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깨어서 어, 가기 원하고 오늘 주기도문을 어, 나라는 주체와 또 상대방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문 두 가지로 말씀을 드렸는데 어, 한편으로는 음, 보호기도도 되기 때문에 남을 위한 기도 또 나를 위한 기도를 할 때 악에서 구해달라는 보호기도 차원도 되기 때문에 꼭 이렇게 나라는 주체와 상대방 이름을 거론하면서 개인 기도할 때는 꼭 그렇게 어, 적용을 해서 어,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개인 기도할 때도 우리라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참 음, 답답해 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막연한 기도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확히 초점을 맞춰서 나라는 주체 또는 뭐 철수든 또는 뭐 목사님이든 또는 A 집사든 누구를 위해 기도하든 정확히 이름을 호명해서 주기도문의 위력이 능력이 여러분 삶 가운데 나타나는 그런 귀한 어, 인생들 되기를 소망합니다.